아무래도 목 아파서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참다가 안 돼서 왔다고요. 참는다고. 지금 시즌에 제일 관심 있으신 게
수험생 여러분, 연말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다시 찍을까요? <laughs> 그러면 저희 생각하는 그거랑 좀 다른데.
왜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수험생 대표 질환 베스트 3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네,
치료도 중요하지만 예방이 우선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있어 하시는 게 거북목이거든요. 아무래도 목 아파서 제일 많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내가 거북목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방법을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거울만 있으면 되거든요. 공팀장 잠깐만 이렇게 옆으로 돌아보시겠습니까?
아, 저요?
네.
아, 저 약간 거북목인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죠. 이렇게 스스로 의심일 때 한번 이렇게 거울을 봐보세요. 귀와 어깨선이 일자 라인을 유지해야지 우리가 정상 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귀선이 조금씩 앞으로 나갈수록 거북목이라고 보는데요. 보통 이제 거북목 진단 기준이 2.5cm 이상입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나가 있으면 거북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cm 이상 나가신 분들은 거북목이 진행되고 있으신 거예요. 이럴 때는 가까운 병원 가서 한번 제대로 진단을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사람의 머리 무게가 보통 약 7kg 정도 되거든요. 목이 1cm씩 앞으로 나갈 때마다 2에서 3kg의 하중을 버틴다고 해요. 거북목인 사람들은 최소 10kg 이상의 부하가 계속 목에 걸리고 계신 거예요. 수험생분들은 하루 종일 고개 숙이고 계시니까 계속 여기에 부하가 쌓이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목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눈도 침침해지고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다른 얘기긴 한데 여기 주름이 조금 진하게 있는데요. 반복적으로 고개를 오래 숙이시는 분들이 이런 주름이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면 내가 조금 더 목에 무리를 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원장님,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당연히 이렇게 숙이게 되고 모니터 화면을 보게 되고, 공부하는 수험생들도 마찬가지일 거고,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랄까요?
아, 맞습니다. 평소에 지압이랑 스트레칭을 하라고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꼭 물어보는 게 선생님 뭐 하면 좋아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이렇게 섹션을 모아서 만들어 놨어요. 저희가 척테크라는 별명을 지었습니다. 척추 재테크라는 뜻인데, 여러분들 사실 병원에 오는 거 시간 아깝고 돈 아깝고 하시잖아요. 근데 평소에 이걸 자주 해주시면은 그게 오히려 돈 버는 거다 라는 뜻에서 <laughs> 척추 재테크라고 척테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북목을 포함해서 목 어깨에 좋은 척테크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이 목을 C자 라인으로 만들어야 돼요.
C자요?
네, 이 정상적인 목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보통 우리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일단 고개를 좀 들고 최대한 이 C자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먼저 여러분들 머리 중앙에서 쭉 타고 내려오면은 갑자기 툭 튀어나온 부분이 만져집니다.
여기 바로 밑 양쪽 승모근이 모이는 곳이 이 풍부라는 혈자리입니다. 풍부혈에서 조금 바깥으로 가다 보면은 오목하게 파인 부분이 있습니다. 요쯤 되는데요. 이 부분이 이제 풍지혈이라는 혈자리입니다. 이 풍지혈인 혈자리를 먼저 엄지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리 팀장님 해보실까요? 여기서부터 지그시 눌러주세요. 부드럽게. 부드럽게 누르면서 동글동글 원을 만들어도 좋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 풍부혈까지 가시는 거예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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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부드럽게 압력감이 느껴질 정도면 충분합니다.
좀 눈 쪽으로 저는 좀 시원한 것 같아요.
맞아요. 뒷목 통증이 제일 좋고요. 두 번째, 눈도 많이 시원해지고 어떤 분들은 이게 비염, 코가 막히는 것도 뻥 뚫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고개 오래 숙이면서 비염 걸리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효과가 좋습니다. 네, 두 번째 동작은 횡돌기를 지압해 주시는 건데요. 이 동작은 날개뼈 사이 통증, 손저림, 안구 건조라든가 눈 통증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풍지혈에서 살짝 앞으로 오실게요. 그럼 이렇게 뼈가 하나 만져지는데 여기를 우리가 유양돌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서 살짝 내려오시면은 오돌토돌한 뼈들이 만져집니다. 여기를 경추 횡돌기로 얘기합니다. 여기서부터 쭉 마사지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동글동글. 이 뒷목 어깨에 많은 근육들이 여기 갖다 붙어요. 사각근이라든가 견갑거근, 흉쇄유돌근 등이 전부 다 요 라인에 갖다 붙습니다. 여기들을 천천히 왔다 갔다 해서 마사지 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고개를 젖히면서 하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자극을 여러 방향으로 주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진짜 괜찮아요, 진짜. 제일 쉽고 <laughs> 간단한 걸로만 뽑았기 때문에 진짜 몇 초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꼭 해보세요. 보통 이제 막 뒷목 여기만 생각하는데 옆목을 푸는 거죠. 또 하나 남은 게 있는데 바로 이 round shoulder를 예방하는 스트레칭입니다.
나 이번엔 어깨인가요?
사실 이게 어깨지만 저희가 이제 다 뒷목으로 보거든요. 그 목 근육이 다 이 어깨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까지 같이 해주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일단 기지개를 켜는 것처럼 두 팔을 하늘로 쭉 뻗어주세요. 쭉. 아, 맞아요. 이렇게 쭉 뻗으신 다음에 그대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 날개뼈를 모아주신 느낌으로 당기시는 거예요.
약간 턱걸이 하는 느낌.
맞아요. 턱걸이 동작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간혹 이제 수험생들분들께서 영상 보시면서 팔만 이렇게 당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큰 의미가 없고 여기 어깨가 쭉 당겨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우리가 굽어진 어깨를 펴는 거니까요. 그리고 하시면서 이 고개도 좀 뒤로 젖혀볼게요. 우리 하루 종일 고개 숙이고 있는데 이렇게 좀 젖히시면서 하늘도 좀 보시는 거예요. 요걸 한 10초 정도 유지해주세요. 둘, 쭉 펴시고 이런 것들을 한 3번에서 5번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수험생을 하다 보면은 목, 허리, 어깨 안 아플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 수험생분들과 얘기를 나눠보다 보면은 똑같은 말씀들을 하세요. 참다가 안 돼서 왔다고요. 참는다고. 물론 시간이 아깝고 얼른 가서 한 책이라도 더 보셔야겠지만 미리 지금처럼 예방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런 통증이 발생할 때 꼭 참지 마시고 그 근처에 있는 병원이나 한의원 가셔서 치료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혹시 유튜브에 네고왕
아, 네고왕 알죠.
혹시 괜찮으시다면
제가 이제 수험생 여러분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시즌에 제일 관심 있으신 게 어떻게 하면 집중이 잘 되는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합숙 능력이 높아지는지 그런 것들에 관심 있어 하시는데 한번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번 해보시면 정말 괜찮은 거 아실 텐데, 그래서 최대 25%. 네.
네고왕 보신다고 하셨죠?
네.
밀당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
아, 50%요?
50%까지.
아, 50% 저희가 지금 힘들어가지고
그러면 이건 어때요? 선착순 50명한테 특별히 50%.
다시 지을까요? <laughs> 저희 생각하는 그거랑 좀 다른데 7명 어떠세요?
왜요?
럭키 세븐.
럭키 세븐 7분께,
아, 너무 좋습니다. 럭키 세븐. 7병께 50%, 50%까지 해봅시다.
나머지 분들은 25%.
연말까지 25%. 네.
총명탕이죠.
네, 그쵸. 크게 보면 총명탕인데 개별적으로 제일 집중 안 되는 게 왜 그런지 파악한 다음에 그거에 맞는 한약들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험생 여러분, 연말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까 얘기 안 하신 게 이거였어요.
공단기와 척척박사 한의원 네고왕 이벤트 12월 31일까지 총명탕 할인, 선착순 7명 최대 50% 할인, 이후 최대 25% 할인. 지금 머리가 멍하고 집중이 안 된다면 이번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